크리스마스 이벤트 TMI. 1. 눈요미를 선물로 보내면 이런 것도 좋다고 하지만 우드드롭을 선물로 보내면 원하지 않는다고 한다. 2. 오르골을 보따리에 넣을 때 종류마다 소리가 다르다. 3. 음표 형색은 무한대로 할 수 있지만 검정 음표는 색 변경을 못한다. 4. 검정의 눈곱 결정은 눈뭉치로 회전할 수 있다. 5. 매년 겨울에는 밭대기 기자님이 찾아오신다. 6. 검정의 스노우볼은 때리면 눈이 내린다. 7. 빛나는 스노우볼은 때리면 색이 바뀐다. 8. 눈을 뭉쳐서 던지면 눈사람을 만들 수 있다. 하지만 만든 눈사람에 다시 던지면 부술 수 있다. 9. 눈밭에서 이속과 눈 바깥에서의 이속은 동일하다. 10. 그냥 때리고 싶었어. 11. 울타리가 쳐져 있는 눈밭에 눈을 던지면 특별한 눈 동상을 만들 수 있다. 12. 작은 울타리가 쳐진 곳에 눈을 던지면 눈요미 동상을 만들 수 있다. 13. 불새 언덕길에 작은 눈 모양집이 있는데 이걸 밟으면 실제 눈 밟는 소리가 난다. 14. 대기실에서 완성된 오르골을 들고 블럭을 뽑으면 선물 보따리에 넣어야 나오는 효과가 나타난다. 이상으로 영상을 끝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